제가 좀 창피한 얘기지만 예전에 정말 창피한 얘기지만 목을 맨 적이 있습니다. 맨정신에 삶의 회의를 느껴서 나쁜 생각을 가졌죠. 종류가 틀린 고통이 한꺼번에 밀려왔어요. 그래서 웃긴 건 저를 살린 게 아이러니하게. 안녕하세요. 소감독입니다. 오늘은 제 예전에 찍었던 단편 영화를 한 편 소개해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이 영화는 저에게는 상당히 아픈 손가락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여러 편의 독립영화들을 찍었는데 이거는 물론 제 모든 영화들이 제가 실제 경험을 했고 간접적으로 체험했던 그런 작품들이 거기에다가 플러스 창작들을 해서 작품화를 했는데, 이 작품은 사실 저에게는 너무나 좀 제가 실제 행동으로 옮겼던 것들을 작품화했습니다. 사실 되게 아픈 추억인데 시간이 지나니까 그것도 제가 또 쟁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독립영화로 만드는 것도 재밌겠다. 완전 이제 팩트를 100% 전달하는 게 아니라 그걸 모티브로 해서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참 후에 거의 한 10년 정도 지나고 나서 제가 작품화를 했던 겁니다. 완전히 제 얘기라서 시나리오 쓸 때도 너무 힘들었고요. 진짜 다른 작품에 비해서 많은 고침을 이제 수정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제 슬픈 얘기긴 한데, 저의 얘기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작품으로서 좀 약간 완전히 슬픈 것도 아니고 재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매너리즘에 빠질까봐 많이 제가 시나리오 쓰면서 제일 힘들게 글 작업을 했던, 여러 번 고치고 그랬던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 보시면 대사가 거의 없어요. 물론 제 단편 낚시라는 영화도 주인공은 대사가 거의 없거든요. 유승목 배우, 승목이 형이 나오는 부분은. 이 영화는 정말 거의 없습니다. 거의 한마디 정도. 그런데도 의미 전달이나 주인공의 심정 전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배우 입장에서도 상당히 어려운 연기였던 것 같고요. 전 그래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이거를 배우분들 분한테 보여준 적이 있는데 이 작품을 좋아해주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작품은 낚시 때도 제 작품들이 그렇게 길게 찍는 건 아닌데 실질적으로 one day에 찍은 작품입니다. 한 공간에서. 물론 이제 거기 중간에 나오는 회상씬을 핸드폰으로 찍은 장면이 있어서 그것까지 포함하면 이틀에 걸쳐서 찍긴 했지만 하루 이제 밤에 찍어서 그 다음날 아침까지 찍었던 작품이고요. 그리고 제가 유일하게 콘티가 없이 글 콘티로만, 그러니까 시나리오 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어떤 화면 전환이나 이런 기법을 해서 했던 작품입니다. continuity 스토리보드가 없이 작업을 한 거고요. 하여튼 그랬던 작품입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이제 이거를 공개할까 말까 하고 한 거는 일단 제가 좀 창피한 얘기지만 예전에 정말 창피한 얘기지만 목을 맨 적이 있습니다. 2004년 연말에 크리스마스 이후 때인 것 같은데요. 그때 제가 이제 홍대 쪽에 오피스텔에 사무실을 차리고 있었고 직원이 한 4명 정도 됐던 것 같아요. 4명 정도 있었던 그 친구들 다 퇴근하고 맨정신에 삶의 회의를 느껴서 나쁜 생각을 가졌죠. 근데 그때는 왜 그랬냐면 힘든 종류가 크게 세 가지 종류가 한꺼번에 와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경제적인 뭐 힘듦이라든지 비즈니스적인 개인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라든지 종류가 틀린 그 고통이 한꺼번에 밀려왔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살아서 무슨 의미가 있겠나, 부모님한테 죄송하지만 그때 그런 생각이 들었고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나쁜 생각을 먹었는데 웃긴 건 제가 오피스텔 통유리였는데 홍대 1번 출구인가 거기 나와서 바로 있는 오피스텔, 큰 오피스텔이었는데 직원들 퇴근하고 양옆으로는 오피스텔은 나무 판지로 이렇게 벽이 가벽 형태로 돼 있잖아요. 못을 박으면 좀 울릴 것 같아서 돌아보다가 통유리 앞에 유리창 통유리에 앞에 이제 에어컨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에어컨을 붙잡고 보니까 천장하고 이 벽 유리 사이 유리 그 연결해 주는 거에 몰딩이 돼 있는데 거기다가 못을 박고 저거 하면 되겠다 생각하고 거기다가 이제 못을 박고 올라가서 제가 그때 이제 양복을 입고 있었는데 넥타이를 풀러서 술도 안 마셨습니다. 맨정신에 그냥 그때 정말 죽으려고 했던 것 같고요. 그 순간에 이제 갑자기 주마등처럼 막 제 겪었던 것들이 정말 후다다닥 지나가더라고요. 그 순간은 저 혼자 같은 세상에 저 혼자라는 느낌이었고 아무도 없고 내가 없어도 세상이 뭐 돌아가는데 크게 문제가 없겠구나라는 나쁜 생각을, 안 좋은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런데 웃긴 건 저를 살린 게 목을 메고 이제 그 에어컨 위에서 발을 떼었는데 저를 살린 게 아이러니하게 제 몸무게 때문에 제가 살았습니다. 몸무게가 그 당시에 제 인생 역대 최고 몸무게였는데 제가 지금 183에서 4, 184 중간 딱 되거든요. 건강검진 이렇게 받으면. 근데 그때 허리가 43인치였어요. 지금도 지금 요즘 살쪄가지고 지금 뭐 그렇게 그때 제 인생 최고의 몸무게였는데 107kg 이렇게 나갔을 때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몰딩에 나무 그 못을 박고 이렇게 매달렸던 게 이제 한 2초 정도 매달렸던 것 같은데 2초를 이렇게 하다가 떨어졌는데 이게 참 웃긴 게, 아이러니하게 웃긴 게, 여러분들도 아마 제가 이거 배우랑 주연 배우랑 이제 그런 거를 되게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작품을 하면서 떨어질 때 꼬리뼈가 에어컨 모서리에 꼬리뼈가 제대로 딱 부딪히고 떨어졌어요. 그리고 목을 맨 이제 넥타이가 제 이 목젖을 딱 이렇게 쳤죠. 둘 다 엄청난 고통이 오거든요. 근데 어디가 더 아프냐면 주인공했던 오창경 배우는, 오창경 배우님은 오징어 게임에서 위하준의 이제 경찰 선배로 나오는 그 짜장면 집에서 막 먹으면서 얘기하는 창경이 형이 이제 출연했는데, 창경이 나이는 저보다 한참 많은데 제가 이제 서울예대 95학번이고 96학번이고 연기의 신이죠. 그 형도. 야 진석아, 자기가 봤을 때는 여기가 더 아플 것 같지 않냐? 사실 처음에는 이 꼬리뼈가 아프더라고요. 꼬리뼈가 훨씬 아팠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 목젖이 더 아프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형 목젖이 더 아프다. 그래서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아니 내가 당사자가 그렇다는데 이 형은 바득바득 우겨. 꼬리뼈가 더 아플 것 같은데. 하여튼 둘 다 아픕니다. 둘 다 아픈데 그거를 좀 약간 코믹적으로, 작품은 어둡지는 않습니다. 상황만 그런 어두운 상황을 가져다가 제가 또 낚시도 뭐 자살 얘기가 나오지만 사실 코미디잖아요. 이것도 사실은 자살이 주지만 주제가 자살을 하는 남자의 어떤 이야기지만 사실은 자살에 초점을 맞추지는 않았고요. 어떤 한 남자의 가장으로서의 역할 뭐 그런 것들은 다 이제 다 픽션으로 제가 이제 버무린 건데 좀 약간 어두운 얘기지만 어둡지 않고 코믹적으로 승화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한정된 공간에서 이루어진 거다 보니까 장면의 앵글이나 이런 것들을 상당히 많이 신경을 썼어요. 그래서 촬영 감독님이랑 엄청나게 고민을 했고 그랬던 작품입니다. 사실 말도 안 되는 예산이었습니다. 사실 배우분들이나 스태프들이 그냥 도와준 거였어요. 제가 이제 이것도 제작비도 고등학교 선배하고 선배님하고 친구가 이제 제작비를 대줘서 180만 원에 찍은 제작비는 180만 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절대 180만 원짜리 티는 안 나고 그랬던 작품이에요. 그리고 또 이게 또 저한테 아픈 진짜 손가락 중에 하나에 새낀 게 뭐냐면, 제 자식인 게 뭐냐면, 이 영화가 유일하게 제가 만든 영화 중에 영화제를 못 갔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작품의 퀄리티를 떠나서 다른 이유 때문에 못 갔어요. 사실은 영화를 완성을 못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그 당시에 처음 편집 맡겼던 친구한테 데이터를 넘겼는데 그 친구가 데이터를 분실을 해버렸어요. 후배였는데, 동생이었는데 데이터를 백업을 제대로 안 해놨었고, 그 데이터 작업했던 컴퓨터에서 원래 디지털은 이제 한 군데 백업을 제대로 해놓고 나서 마스터 작업을 해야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작업하다가 이제 데이터가 날아갈 수도 있어요. 이 친구가 백업을 안 해놨던 거죠. 백업을 안 해놔서 작업하던 게 뻑이 난 겁니다, 컴퓨터가. 그래서 원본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백방으로 알아봤는데 그거를 살릴 수가 없어서 고생은 고생대로 했고, 제가 글 작업하면서 제일 힘들게 작업했던 시나리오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제 다행은 아니죠. 80%, 75% 완성됐을 때 렌더링을 이제 압축 파일로 걸어놨던 게 있는데 있었지만 그게 이제 사실은 원본이 아니니까 화질이 안 좋은 영화니까 어떻게 영화제에 낼 수도 없었고, 이거를 어떻게 기술적으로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나라고 제가 알아봤는데 도저히 못 살리겠더라고요. 세상에 못 나왔던 작품입니다. 제 아픈 <laughs> 얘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세상에 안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는 미안했던 게 스태프들한테도 미안했고, 특히 오창경 배우 창경이 형한테 미안했고, 여배우님한테 미안했고 좀 그랬던 작품이에요. 그래서 근데 다행히 이제 그 전에 한 75%, 80% 작업해놨던 압축 파일이 있어서 이게 유튜브에 올리는 거는 극장 상영이 아니니까 크게 문제될 것 같지가 않아서 이렇게 한번 공개를 해봅니다. 사실 이거를 유튜브 채널에 올릴까 말까 하다가 저의 또 아픈 흑역사기도 하고 근데 작품으로 봐주시면 어떨까. 제가 물론 한때 잠깐 안 좋은 생각으로 모티브로 해서 작품을 만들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세상에 공개하려고 만든 작품인데 늦게나마라도 제 주위 사람들 아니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 공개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공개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어둡지 않은, 소재는 어두우나 어둡지 않으니까 너무 이렇게 위축돼서 보시지 마시고요. 재밌게 봐주시고 시간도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이렇게 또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